자꾸 러면 철저히 바꿔 극단적으로 얘기해 농담이 아니야 마누라 자식 빼는 건다 바꿔봐 소비자한테 돈 받고 물건 파는데 불량품 내놓고 하는 게 미안하지도 않는데 무슨 지역 전문가? 지금 대리급이야 평생 전문가 평생 전문가 과장도 보내고 부장도 보내고 사장도 보내고 회장도 보내고 다 보내 평생 전문가 평생 공부 국제화 안 하고는 일급으로 살아남을 수 없다 그 나라에 가면 그 나라의 법을 따르고 그 나라의 풍습도 따르고, 그 나라의 문화도 흡수를 하면서, 우리 문화도 소개를 하면서, 같이 잘 살자 하는 게 국제화지. 세계 인류가 해버리면, 여러분, 평소 노력에 이익은 전부가 3배에서 5배나게 돼 있어. 1등만 하면, 회장이 되고, 만 5년 몇 개월간 계속 불량한다, 불량한다. 모든 것을, 양을 없애버리고, 지를 향해라. 어떻게 5년 6년 시정일관 떠들던 질 하나 방향으로 가자 하는 이 질이 안 되는 이 삼성그룹이 질이다 질. 양을 포기하고 질로 가자는 것도 아니다. 양10% 15% 낮추고 질로 가자는 게왜안 되느냐. 이 중요한 소비자 입장. 국민 없이 우리 삼성이 어떻게 자랐느냐. 소비자한테 돈 받고 물건 파는데 불량품 내놓고 하는 게 미안하지도 않느냐. 뭐냐, 무서운 게. 무책임, 무관심, 무참여다, 이게. 전 세계가 국제화로 가는 이 시기에, 이제는 삼성이 안 변하면, 영원히 국가적으로 1위. 기업으로도 2류 내지 2.5류. 잘 해봐야 1.5류까지는 갈수 있을지 모르겠다. 그러나 인류는 절대 내말에 절대란 용어를 여간해서는 안 써요. 절대 안 된다는 얘기예요. 지금 안 변하면 변할 사람은 얼마든지 변하는데 기다리겠다. 기다린다는. 개인차, 다이터, 개인의 개성 다 달라. 강제 하나도 없어. 강제가 없어 이거는 자유야 자유. 자율. 바뀔 사람만 바뀌어야 이 바꾸고 싶은 사람만 바뀌어. 많이 바뀌는 사람은 많이 바뀌어 많이 기여해 적게 받게 못 받게 사람은 적게 받게서 적게 기여해 그러나 남의 뒷다리는 잡지 말라게 딱 그렇게 도전하고 도전하고 해야 되니 실수 투성이다 이랬지 여기서 실수 많이 해라 이게 이런 실수는 많이 하면 할수록 재산이 된다 이게 재산이 되면 이거는 강한 힘이 된다.